네, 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오늘 또 이 소래포구 재래시장의 이 수산물 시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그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그 빨간 글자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래포구 어, 재래시장의 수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꽃게가 만 삼천 원. 암깨가 이것도 만 오천 원이요? 그러면
만 팔천 원, 이만 원. 언니 저거 하는 거지 지금?
음, 이만, 이만 원. 아, 쭈꾸미는 다 삼만 오천 원. 새조개는 이만 원. 꽃게가 만 삼천 원. 아, 쑥꽃게가 만 삼천 원. 암깨는요?
아니, 암캐도 만 칠천 원 팔았는데 만 오천 원 주세요, 만 오천 원.
아, 만 오천 원. 음. 새우가 삼십 마리 만 원. 들어가는 차인가 봐.
우와, 이거.
아, 이제 사람 꽃게가 나오기 시작하죠. 이제 냉동도 거의 다 되고, 이게 키로에 만 원이고. 음. 그래서 그걸 순간 부탁을 하려고 그랬는데 못했어.
아니에요.
요게 그러게 여기 물이 뻘뻘 나와.
난 이런 거 처음 봤네.
요게 입인가 봐.
예?
입에 입, 숨. 밥 먹는 입 말고 숨 쉬는데.
어. 야, 나 오늘 이거 처음 본다.
어.
야, 물 쏠 때 해야 되는데. 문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삼만 원.
삼만 원. 응, 일 킬로에 삼만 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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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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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키로에 얼마예요?
킹크랩.
키로에 얼마? 이런 거 대게는 사만 원. 킹크랩 브라운은 칠만 원, 요거는 구만 원짜리 팔만 오천 원.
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어, 먹고 가요.
야, 이게 만 열, 열.
먹고 가요.
깔치가 이게 한 무더기 만 원씩.
야, 색깔이 진짜 좋다.
깔치가 한 무더기 다 만 원입니다. 요렇게.
갈치 좀 해, 언니야. 다섯 마리 만 원이야, 언니.
이거 얼마예요? 이건 얼마?
만 원 드려요.
아, 요거는?
손질 다 해드릴게요. 요거는 삼십 마리 오만 원짜리인데 열다섯 마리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 드려요.
아, 열다섯 마리 이만 원.
열다섯 마리. 네, 참조기 정말 좋아요.
참조기 너무 좋네.
예, 국산 참조기 되게 좋아요.
예, 예.
손질 다 돼 있고 맛이 정말 좋아요.
이건 뭐요? 이건 얼마예요?
대게는 삼만 오천 원. 근데 요새
대게는 키로에 삼, 왜 그렇게 싸졌어?
엄청 싸네.
아, 삼만 오천 원 있는 대신에, 응.
이 물건이 오만 원, 육만 원이면 살이 나는 거고, 이거 얼마냐? 이만 원.
새조개는 이만 원.
해조개 이만 원.
쭈꾸미가 비싸졌더라.
이만 원, 쭈꾸미 삼만 삼천 원. 국산.
아, 국산 쭈꾸미가 삼만 삼천 원.
네.
지금 삼만 오천 원씩 하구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중국산은 이만, 중국산이 이만 팔천 원.
꽃게 만 오천 원 들어가세요, 언니. 꽃게 만 오천 원 오셔봐요.
국산 먹지 좋아. 국산이 맛있다, 이거. 갑자기 왔어요, 갑자기?
나는 여기 올, 올 때마다 이렇게 대박수산을 옵니다. 공일공 칠일사사 칠공이공. 여기에, 예, 택배가 되니까 꽃게 같은 거 갖다가 요즘 간장게장 해 드시면 됩니다. 삼천 원.
응.
요거는?
이거는 만 삼천 원, 이거는 만 오천 원.
아, 요거는 만 오천 원.
응. 언니가 올려줘가지고 또 어떤 분이 방배동서 유튜브 보고 무식이네 유튜브 보고 왔다고 전화번호를 내 거를 거기다 올렸나 봐.
음, 음. 이거 다 해갖고.
어, 어. 그리고 유튜브 보고 가끔 여자들이 전화 오더라. 킹크랩 대게도 있냐고. 킹크랩 대게는 이거 또 샤브샤브 먹으면 좋아.
새우는?
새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이런 건 얼마예요?
만 원.
아, 이게 만 원이에요?
네.
야, 엄청 싸다.
원. 이거는
만 원, 이만 원, 이거 삼만 원. 이거 사만 원.
아, 요거는 삼만 원.
응.
요거는 이만 원.
사진 찍어서는 몰라, 언니.
요거는 사만 원.
응. 저게 오만 원.
저 위에 거는 오만 원. 야, 이게 만 원이래. 이건 진짜 싸다.
응, 싸게 드린 거야. 속은 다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언니.
오천 원 줄게요.
두 마리에? 어, 두 마리에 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
어, 지금 손님 이어주라고 줄게.
어, 요거는 이만 원. 만 원.
요거는 이제 만 원.
예, 요거는 이만 원.
이만 원. 자, 이만 원에 이렇게 하나 더 줄게.
음, 어, 야, 깔치 얼기 엄청 싸다. 이제 쭈꾸미가 이제 비싸졌어. 쭈꾸미가 이제 다 삼만 오천 원이야. 이건 얼마예요?
키로에 삼만 원. 삼만 원에 드릴게요. 원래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음, 쭈꾸미가 이제 올랐더라.
예, 오늘 쭈꾸미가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얼마예요?
드디어 이제
삼만 오천 원 국산.
삼만 오천 원. 쭈꾸미가 가장이지. 이건 얼마예요?
한 바구니 목당 삼만 원인데
두 마리 더 드리고요. 양이 많으시면 반만 하시고 너무.
아,
어, 이 과자는
열, 열 마리네. 열두 마리네. 삼만 원.
일곱 마리, 일곱 마리 만 오천 원.
어.
다, 다 해놓은 거예요, 언니. 잘 말랐어요.
아, 이게 삼만 원. 일곱 마리에 만 오천 원.
이거는 무슨 가자미예요?
그 알가자미라고요? 알, 알 들어있는 가자미.
예. 그거는 다섯 마리가 얼마예요?
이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만 주실래요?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어, 세 마리 이만 원.
어떻게?
이거 작은 거 안 주고 큰 걸 한 마리 더 올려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만 주세요. 나 그럼 최선을 다했어요. 비싸진 않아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네 마리. 와, 깔치 싸다. 이건 세 마리 이만 원.
내장 깨져요.
그거는 다섯 마리에 만 원.
내가 뺐잖아, 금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 여기 소래포구 안에 재래시장에 있는 어, 수산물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냉동 꽃게가 지금 나오고 사는 꽃게는 전혀 없네요. 그래서 이거 갈치나 조기나 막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시세를 알아봤는데, 냉동 꽃게는 지금만 있고 좀 있으면 이제 안 나오고 산꽃게가 나오면은 꽃게가 엄청 비싸요. 그러니까 요거 어, 냉동 꽃게가 있을 때 사다가 꽃게장을 담아 드셔보세요. 맛이 있더라고요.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이게 재래시장 안에 어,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참, 잠깐만요. <laughs> 내일 배가 들어온다 그래서 내일 다시 여기를 한번 찾을 거예요. 어, 이거 오늘 가서 찍은 게 아까워서 찍어 올리고 내일 또 한번 더 오기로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